저 그것도 좀 하고 싶었는데 아이비리그 컷 있어요 혹시?
아, 아이비리그는 지금 머리 이렇게 하셨잖아요.
어.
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. 이게 어쩌면 현실적일 수도 있어요.
진짜 이건 진짜 초현실인데 이거 무슨 컷이에요 이건?
네. 이게 그 박서준, 그 박새로이.
아,
박소리가 이거예요?
네. 아, 근데 이거 안 맞으면 어떻게 하죠?
일단 가시죠.
<laughs>
<laughs> 우와 우와
네. 그 커트를 하는 건데
우와 와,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. 이렇게 많아서 고민했으면 좋겠다. 이게 이 느낌이 이런 느낌이세요 그러면?
이제 누가 불러서 돌아보시면,
어? 아, 잠깐만, 뭐? 뭐라고? 와,
그래서 이게 지금 이게 중독이에요. 손가락 사이사이를 훑고 지나가는 이 모질의 이 부드러움.
와, 이 느낌 너무 좋다. 와, 이런 거 처음이야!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요거 맞아요. 이게
이거 뭐야? 이거. 진짜.
로 이렇게.
네.